예, 저는 이심기술 대표 이태근이라고 합니다. 이번 이천이십 년 다맥스 전시회를 맞이해 가지고 대구, 특히 이 경북 지역에서 필요로 하는 금형과 나노 가공, 경면 가공 기술에 필요한 기계를 소개하고자 이번 전시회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이번 전시회 지금 전시되어 있는 북경 정적 공작기계는 중국 최대의 공작기계 업체로서 핸드폰이나 금형에 필요로 하는 경면 가공 기술, 이 샘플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경면 가공 기술이나 아주 나노 가공 기술에 필요한 가공 기술을 갖추고 있는 장비입니다. 그래서 요번에 이, 요번 기회에 이 대구 경북에 계신 많은 그 중소기업 사장님이나 이 대기업에서 필요로 하는 기계를 소개하고자 합니다.